정말로 저의 실수로 인해서 혹여라도 다른 분들이 마약을 정말 가볍게 보고 접하시는 일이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마약 때문에 목숨을 여러 번 잃을 뻔했고 정말로 위험한 거고 진짜로 후회하고 있습니다. 후회하고 있고 반성하고, 진짜로 여러분 이게 그 그냥, 그냥 혹시나 이게 뭐가, 뭐가 위험하냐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그냥 설명해 드리면은, 여러분 이, 이 약들은 저희 뇌에는 세로토닌, 도파민 같이 여러 가지 이제 신경, 어, 저희 신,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정교해요. 근데 술 같은 경우도 술도 많이 마시면 머리가 깨질 것 같고 죽을 것 같잖아요. 술은 이제 부피가 있으니까 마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데, 마약 같은 경우는 종이 쪼가리 한 손바닥만한 거 한, 한 이만한 종이 쪼가리 안에 거의 소주 한 몇백 병을 마신 것 같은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같이 바보같이 실수라도 하면은 그거 실수를 한번 먹고 그냥 진짜 죽어버리는 거예요. 몸이, 몸이 고장 나가지고. 근데 그게 정말 내가 그렇게 하겠냐라고 하지만 마약에 손을 대다 보면은 그거에 대한 통제력을 잃고, 통제력을 잃으면 너무 쉽게 죽음이란 거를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마약을 과다 복용해서 죽을 뻔했을 때 고통이 없었느냐, 그게 아니라 정말 온몸이 부어오르고 칼이 온몸을 찌르는 것 같이 아파요. 숨도 안 쉬어지고 뇌 신경이 완전 망가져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고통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멈춰야 되는데 이게 안 멈추고 증폭이 되는 거예요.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가 되고 안 멈추니까 제가 기절을 한 거예요. 비명을 지르면서. 어, 물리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적으로 고통도 멈추지 않고 증폭을 합니다. 많이 과다 복용을 하면요. 그러니까 제가 동영상에서 그렇게 비명을 계속 질렀던 거예요. 너무 아프고 너무 괴로워가지고. 그 진짜로 저 그때 생각하면은 소름 끼쳐가지고 머리도 잘 안 굴러가고 그래요. 그때 생각하면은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정말로 정말로 아무리 힘드셔도 어, 그 길로는 정말 가시면 안 됩니다. 정말로 정부에서 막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정말로 저처럼 그런 실수는 안, 안 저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에 대해서 정말로 또 하나님이 처벌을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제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실제로 위법 행위를 하고 범죄 활동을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제 사례가 너무나 이제 약하게 처벌이 되면은, 안 그래도 한국에서 마약 관련돼서 그 사건 사고가 많이 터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단속도 강화돼야 되는데, 어, 해가지고 처벌도 정말, 어, 정말 처벌도 제가 받아야 되는 거 다 받고, 어, 제가 도망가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어, 제 반성, 정말 반성을 하고 회개를 해가지고 이런 실수를 이제 다시는 안 하고 싶어요. 그리고, 어, 혹시라도 그런 유혹을 느끼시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와, 그냥 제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로 청소년 고독사에 나오시는 것, 분들과 같이 너무나 고독하시고 막 힘드신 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어, 어, 정말 어, 어떻게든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말씀 주세요. 정말 하, 하다못해 기도라도, 기도 제목이라도 유튜브에 이렇게 적어주시고 하면은, 어, 제가 정말로 기도해드리고 싶, 해드리고 싶고, 제가 나중에라도 어떠한 식으로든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싶습니다.